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미래셋 증권인데요. 자, 이미래셋 증권 최근에 분위기 너무나도 좋죠. 지금 최근에 지금 거래량들을 보시면요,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유 유의미한 거래량들 많이 포착이 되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모멘텀들이 너무나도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겠 자, 지금 제가 9월 달부터 해서 작년 9월 달부터 해서 이미래셋 증권 계속해서 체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사실 5월 달에도 하나의 내용으로 인해가지고 하나의 내용을 좀 강력하게 추천드렸는데 어떤 내용이었느냐 이 3차 상법개정안 관련된 내용들을 좀 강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3차 상법개정안 같은 경우는요 이 자사주소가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이 내용들로 인해가지고 증권주들 그리고 또 지주사들의 주가 상세가 심상치가 않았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말씀을 드렸던 게 지, 그때 당시에 증시의 흐름을 말씀을 드렸는데 자이 증권주들은요 국내 증시의 흐름들이 굉장히 우호적일수록 실적 성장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요 자 그런데 이 미래세 증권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급락이 나온 적이 있었죠 뭐 때문에 그랬냐 3분기 실적이 어닝 쇼크가 왔습니다 예상치보다 굉장히 좀 많이 안 좋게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알고 보니까 리프트를 다 보고 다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이 실적에 반영될 때 뭔가 오류가 있었다라고 한번 코멘트를 드렸죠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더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근데 이 상승세는요 지금 세 가지가 묶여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3차 상폭계정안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플러스 그리고 이제 증시 흐름 즉 실적 성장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또 하나 더 이제 스페이스 X 관련된 내용들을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는데 이3박자가 맞아 떨어지면서 지금 상승세가 이끌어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이 스페이스 X 관련돼서 자회사인이 미래스 에 증권의 자회사인이 미래스의 벤처 투자에서 지금 직접적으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자이 스페이스 X I P O 관련된 가지고 최대 수혜로 지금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요 이제 목표의 5,000 포인트까지 얼마 안 남았죠 한250 포인트 정도 남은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굉장히 큰 수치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작년 2, 3월 달 대비를 보시면 생각하신다라고 하면요. 굉장히 많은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왔다라는 부분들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적 성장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전반적으로 나오는 내용들이 컨센서스보다 8% 이상 지금 상해를할 것이다라는 전망 들이 지배적입니다. 그리고 지금 굉장히 우호적인 영업 환경들이 열려져 있다는 부분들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특히나 이 증권주들 같은 경우는요. 뭐 상품을 통해 가지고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고 아니면은 또는 직접적인 투자를 하면서 지금 실적 성장을 이끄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 실적 성장에 대해서 지금 이 IMA라는 내용들을 좀 채... 좀 체크를 하실 필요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 ima 사업자 같은 경우는요 사실 어 국내에서 딱두 군데 기업만 지금 진행이 됐죠 증권 수사 중에 지금 한국투자증권과 그리고 이 미래세증권이 선정이 됐는데 자 일단은 한국투자증권이 먼저 상품을 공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미래세증권 또한 바로 일주일 뒤에 이 ima 상품을 공개를 했는데 자 자 지금 모집이 끝났죠 근데 모집 그, 그때 그 당시에 참여율이 만만치 심상치가 않았다라는 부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에스 증권 같은 경우는 지금 실적성장 관련된 내용들 계속해서 좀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제가 지금 몇번 코멘트를 드리고 있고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도요이 자료들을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 같은 경우는요 제가 증거서 출시나 보니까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뭐 접하지 못하는 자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저한테 연락을 따로 주신 분들에 한해서 지금 받아보고가지고 지금 제대로 활용을 하시고 계시고 계시, 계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그리고 이 자료들 통해가지고 수익도 극대화하고 계시는 분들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궁금해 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 1 0 2 7 5 7 9 1 8 1로요이미래스증권이라고 문자 보내시면요 이 자료 같이 전달해 드리면서 그리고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주식 정보방 들어올 수 있는 참여 코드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다. 자, 이 자료 같은 경우는요 100% 무료니까요. 구독 한번 보내주시고 눌러주시고 바로 이 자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딥하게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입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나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1 8 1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블루엠텍이면블루엠텍 뭐 노브노디스크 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들어왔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유 자격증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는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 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사람분한테요. 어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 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7-9181로 동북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넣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켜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우 이렇게 적혀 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면 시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은 답변 드린다 지금 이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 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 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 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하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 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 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에 고아나 1 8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 1 0 2 7 5 7 9 1 8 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